여러분, 갈등 있죠, 갈등. 이 노래 제목이 갈등 아닙니까? 갈등. 갈은 우리가 칡 있죠, 칡. 칡이 갈이고 갈등의 등은 등나무를 말합니다.
말 못하는
등나무. 칡하고 등나무는 이 자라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. 이 두 개 섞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막 엉켜가지고 난리가 나는 거죠.
만남 뒤엔
아까 우리 애청자 그 안선희님, 나를 싫어하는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안선희님, 칡과 등나무는 그냥 자기 갈 길을 서로 가면 됩니다.
기다리고
그 섞여버리면은 엉켜가지고 엉망됩니다.
그대 믿고
그래서 갈등 아닙니까? 갈, 칡이 갈이고 등, 등나무. 칡하고 등나무는 그냥 서로 갈 길 가면 됩니다.
가슴에
갈등 노래 나온 김에 생각 확 나네요. 갈등. 칡과 등나무는 그냥 서로 갈 길 가자. 서로 뭐 비난하지도 말고 서로 갈 길 가자.